이곳은 부천 장미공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장미를 구경하러 이곳 부천에 있는 도당동의 장미축제에 와 있네요. 빨간 장미들이 정말 탐스럽게 피어 있지요. 이번에 가보니 정말 아름다운 장미들의 향기가 가득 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함께 구경해 보시겠어요? 물론 사람이 장미보다 아름답죠. 그러나 자연에 있는 이 장미들을 통해서 아름다운 마음과 장미의 우아한 자태를 감탄하실 수 있습니다. 핑크와 그리고 노란 장미들의 고혹적인 멋진 모습을 통해 우리는 감탄을 금할 수가 없지요. 청초하고 우아한 장미들의 멋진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곳의 장미는 다양한 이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번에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꽃 중에 장미를 가장 사랑하는데요. 골드 파사드라는 종류입니다. 정말 탐스럽고 멋지지요. 퍼닐폴센이라는 장미, 핑크빛에 활짝 피어있는 모습이네요. 퍼플 타이거 장미라는 아마도 보라색 호랑이? 글쎄요. 예, 이름 한번 정말 멋들어집니다. 마리에케 장미는 같은 붉은색 계통이지만 다양한 그라데이션을 이루고 있는 종류의 장미꽃이랍니다. 스트라우스 장미는 마치 음악가의 이름처럼 정말 멋있는 이름을 가지고 있네요. 엘비스 프레슬리가 아닌 엘비스 장미 역시 색깔이 곱고 아주 탐스러운 모습으로 겹겹이 쌓여져 있습니다. 주빌레 드 프린스 모나코라고 하는 굉장히 어려운 이름이긴 한데요. 고혹적인 장미의 자태를 통해 정말 탐스럽지 않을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구경 가보시고 이번에는 마틸다 장미입니다.
여인의 이름처럼 장미가 유혹을 하고 있어요. 향기가 좋아서 벌들도 많이 모여 있습니다. 마리아 테레지아 장미입니다. 한번 도당동에 있는 장미의 축제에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모두 감사드립니다.